자, 이번 시간은 평택선과 서해선 열차의 예매가 시작되었기 때문에 시간표 좀 알아볼 거고, 이 노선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가서 노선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뚫린 게 평택선입니다. 평택선은 평택역과 안중역을 이어주는 노선이 되겠고요. 어, 향후에는 음, 안중역에서 포승역도 현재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노선은 포승 평택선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포승역이 착공에 들어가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평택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게 이번에 개통을 하는 거고요. 또 오른쪽에 홍성에서 위쪽으로 서화성역까지 개통을 한 노선이 서해선입니다. 자, 서해선은 위쪽으로 더 갈 수는 있지만 현재 미개통이에요. 이 구간은 신안산선이 맡아서 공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신안산선이 개통하는 이천이십육 년 말에 개통을 하게 된다, 이렇게 보면 되고, 여기에 지금 시화고가 때문에 어, 개통이 안 되고 있는 건데, 시화고가가 먼저 공사가 완공이 된다라고 하면 뭐 이십오 년 말에도 서해선은 개통을 할 수도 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서화성 위쪽으로 원시가 있고 초지, 김포공항, 대곡까지 갈 수 있는 노선이 바로 이 서해선이 어, 되는 거겠죠. 하지만 현재는 홍성과 서화성을 왔다 갔다 하는 노선이 됩니다. 이렇게 평택선과 서해선이 개통을 함에 따라서 기존에 있던 경부선과 장항선까지 연결돼서 순환선이 생기게 됐습니다. 홍성을 기준점을 잡아서 왼쪽으로 한 바퀴 돌고 또 오른쪽으로 한 바퀴 도는 그런 순환선이 탄생을 했습니다. 자, 그럼 순환선 노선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홍성이 기준역이 되겠고요. 내선과 외선으로 나눠지는데 홍성에서 합덕 방향으로 한 바퀴 도는 거고, 홍성에서 또 삽교 방향으로 한 바퀴 도는 그런 열차가 하나 생기게 된 겁니다. 내포역은 아직 미개통 구간입니다. 그러면 시간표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해선 볼 건데요. 홍성에서 서화성까지 가는 시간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홍성에서 첫 차가 여섯 시 오십 분에 출발을 합니다. 그리고 서화성에는 일곱 시 오십칠 분에 도착을 하고요. 자, 그러면 이게 출퇴근용으로 쓸 수가 있느냐 없느냐, 어, 이제 문제가 될 텐데, 여덟 시쯤 서화성역에 도착을 한다라고 하면 지금 서화성역에서, 어, 단절되어 있잖아요. 아직까지 못 가니까. 근데 서화성역에서 셔틀버스를 운행을 합니다. 그래서 초지역까지 셔틀버스로 이동을 해서 십삼 분이 걸리는데, 그러면 아까 여덟 시에, 어, 서화성역에 도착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셔틀버스로 가게 되면 초지역에 여덟 시 십오 분에 도착을 하겠죠. 그러면 완전 서울권까지 가려면 조금 빡빡합니다. 여덟 시 십오 분이면. 일단 이거 실제로 한번 겪어봐야 되겠죠. 좀 너무 좀 타이트하긴 합니다. 두 번째는 열 시 이십사 분, 세 번째 차는 네 시 팔 분, 그리고 마지막 차가 일곱 시 사십칠 분입니다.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서해선은 아, 출근용으로 쓰기도 굉장히 애매하고 퇴근용으로 쓰기도 굉장히 애매한 뭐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면 서화성에서 이번에 홍성 가는 시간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화성에서 홍성으로 내려가는 거죠. 첫 차가 여덟 시 삼십칠 분입니다. 벌써 이거 탈 사람 없다라고 딱 보여지죠. 어, 화성시청이나 향남이나 안중에서 사는 분들도 뭐 만약에 홍성에서 근무를 하신다라고 하는 분들은 이거 못 하잖아요. 일단 출근 시간에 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열두 시 십일 분, 세 번째 한 시 오십오 분, 그리고 마지막 차가 일곱 시 이십구 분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마지막 열차 같은 경우는 그래도 조금 타는 사람이 있겠다. 이게 또 홍성으로 가는 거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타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자, 일단 서해선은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순환열차 시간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순환열차 일단 홍성에서 합덕 방면으로 가는 열차 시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차 아홉 시 이십칠 분입니다. 이거 출근용으로 못 씁니다. 모든 역을 다 출근 시간에 갈 수 없게끔 지금 시간이 나왔어요. 출근 시간에 탈 수가 없고 주변에 뭐 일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탈 수 있는 노선이 되겠네요. 그리고 퇴근 시간에는 뭐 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퇴근 시간 수요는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막차 시간도 뭐 아홉 시 정도로 좀 늦게 있기 때문에 늦게 퇴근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홍성에서 합덕 방면으로 가는 순환 열차는 출근 시간대 늘리지 않는다라고 하면 수요는 없을 거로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반대 방향, 자, 홍성에서 삽교 방면으로 가는 순환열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홍성에서 여섯 시 십칠 분이기 때문에 이건 충분히 출근용으로 쓸 수가 있겠죠. 이 순환 노선 역들 중에서 천안과 평택이 대학생들도 많이 내리는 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대가 이건 괜찮습니다. 출퇴근 또는 통학까지도 어, 괜찮은 시간대라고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두 번째 어, 시간은 열두 시 십이 분이고 막차 시간이 아홉 시 십팔 분이기 때문에 늦게 퇴근하시는 분들은 좀 이용할 수가 있는 그런 노선이 되겠죠. 이렇게 시간표를 봤는데요. 서해선과 순환선이 같이 다니기 때문에 사실 이 안중역에서 내려서 뭐 평택역이나 또 아산역, 케이티엑스 뭐 탈 수 있는 음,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안중역을 조금 이용하실 가능성도 있습니다. 뭐 물론 전철이 아니기 때문에 갈아타는 게 큰 의미는 없지만 어쨌든 또 평택역에서 일 호선으로도 갈 수 있는 거니까 중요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안중역을 일단 내리면 아홉 시 구 분입니다. 뭔가 갈아타야 될 만한 그런 시간이 맞아야 되잖아요. 순환선을 타려면 순환선은 열 시 일 분에 어 이제 평택 방향으로 가는 게 있는데 시간이 너무 붕 뜹니다. 거의 뭐 오십 몇 분 붕 뜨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순환선이든 서해선이든 탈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어 제 생각에는 이거 탈 사람 없다, 거의 없다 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지금 시간표나 이런 거를 봤을 때 탈 사람은 없다, 이렇게 좀 보면 되고, 이 미개통 구간이 뚫려야지만 어, 이 수요가 늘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중역에서 어, 내려서 초지 김포공항 대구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안중에서 갈아타시는 분들도 분명히 꽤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서해선이 뚫려야 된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 이제 예타 발표가 얼마 안 남았지만 홍성에서 안중에서 이렇게 노선이 하나 생겨서 직결로 서울역까지 바로 운행하는 그 노선이 또 하나 이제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아마 이천삼십일 년 정도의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 서해선의 중간에 또 신안산선역도 또 개통을 하니까 어, 지금 현재는 어, 좀 별 볼 일 없다라고 좀 봐야 되겠죠. 서해선에 속한 이 역들 같은 경우 지금 현재는 완전 철도 불모지였잖아요. 그런데 뭐 수요가 없는 열차라도 어, 일단 생겼다는 거에 대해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고, 일단 이렇게 개통을 했기 때문에 계속 순차적으로 열차 노선이 또 하나 생김에 따라서 재평가를 받게 될 수 있는 그런 노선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시간표로는 굉장히 좀 실망이라고 좀 보여져요. 이거를 누가 탈까 라고 생각을 하지만 지금보다는 미래를 생각한다면 서해선 열차, 서해선 역들은 굉장히 중요한 역이 될 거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시간표 좀 알아봤고요. 이 자료들은 네이버 카페에 다 올려드렸습니다. 검색이나 또 더보기 링크에도 있습니다. 한 번씩 꼭 방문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좀 알아봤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